트롯계 패션 트렌드, 스타일을 이끄는 여성 가수 10인 당신의 새로운 패션 아이콘은 누구인가? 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것을 넘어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트로트 여가수 10인을 심층 분석하고자 합니다. 트로트는 오랫동안 우리의 전통과 정서를 대변하는 장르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트로트는 무대 위에서, 일상에서, 그리고 광고에 이르기까지 트렌드를 선도하는 중요한 문화 콘텐츠로 진화했습니다. 특히 여성 트로트 가수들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통해 나이, 세대, 직업을 불문하고 다양한 계층의 여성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순위는 다음의 엄격한 기준을 바탕으로 선정했습니다. 대중성과 화제성, 얼마나 많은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는가? 패션 아이덴티티의 뚜렷함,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확고히 구축했는가? 무대 및 일상 패션에서의 영향력, 실제 팬덤과 대중의 스타일링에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가? 업계 및 브랜드 협업 사례, 패션 및 뷰티 업계에서 얼마나 인정받고 협업했는가? 트로트는 촌스럽다는 오래된 편견을 완전히 깨뜨리고 패션으로 새로운 흐름을 창조한 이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패션 트렌드를 선도한 트로트 여가수 탑 10을 함께 살펴보시죠. 12. 마리아, 다문화적 매력으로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다. 트로트 무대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은 러시아계 미국인 아티스트 마리아가 10위에 올랐습니다. TV조선 미스트롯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얼굴을 알린 그녀는 독특한 비주얼과 다문화적 정체성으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 패션은 파격적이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로 매번 화제를 모으며 전통적인 트로트 이미지에 대한 고정관념을 통쾌하게 깨부쉈습니다. 마리아는 비대칭 컷 드레스, 무릎 위로 올라오는 하이부츠, 화려한 색상의 퍼 코트 등 실험적인 패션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그녀의 의상은 단순한 화려함을 넘어 미국의 자유로움, 유럽의 클래식 감성, 그리고 한국의 전통적 요소가 어우러진 문화 콜라주로 평가받았습니다. 마리아는 패션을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정체성을 표현하는 동시에 한국 트로트 무대에 신선한 시각적 언어를 더했습니다. 그녀의 스타일이 가장 큰 주목을 받은 무대는 KBS에서 선보인 한국어 트로트 공연이었습니다.
이 무대에서 마리아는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한복에 서양식 코르셋을 매치하는 파격적인 시도를 선보였습니다. 이 색다른 조합은 동서양의 조화를 상징하는 무대로 극찬받았고 해당 영상은 유튜브에서 300만 조회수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것이 진짜 글로벌 문화 융합이다. 트로트 무대가 이렇게 트렌디할 수 있다니 와 같은 찬사가 댓글을 가득 채웠습니다. 마리아는 단지 의상으로만 주목받은 것이 아닙니다. 유창한 한국어 발음, 풍부한 감정 표현, 능숙한 무대 매너 등 모든 면에서 높은 수준을 보여주며 실력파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바탕으로 진정성 있는 무대를 완성한 그녀는 단순한 외국인 참가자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전통과 현대, 로컬과 글로벌을 넘나드는 마리아의 존재는 트로트의 무한한 확장 가능성을 보여주며 다국적 예술가로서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시선을 제시하고 트로트가 세계 속으로 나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9위. 정미애 절제된 우아함으로 중장년 여성의 롤모델이 되다. 단정하고 절제된 아름다움으로 한국 트로트계의 고유한 색을 더한 아티스트 정미애가 9위에 올랐습니다. 그녀의 패션은 화려함보다는 품격과 안정감을 중시합니다. 긴 소매 블라우스, 잔잔한 주름의 롱스커트, 그리고 베이지, 네이비, 화이트와 같은 차분한 무채색 계열의 컬러 조합은 그녀 특유의 성숙함과 우아함을 여실히 드러냅니다. 정미애의 스타일은 단순한 개인의 취향을 넘어 모성과 전통을 상징하는 하나의 정체성으로 받아들여집니다. 대중은 정미애를 통해 한국적인 어머니상, 온화하고 내면이 단단한 여성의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이러한 이미지는 그녀의 무대 위 퍼포먼스뿐 아니라 방송 외 활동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여성 잡지 여성조선과의 화보 촬영이 있습니다. 당시 정미애는 현대식 한복 위에 흰색 베일을 덧댄 스타일링으로 등장했습니다. 단정하면서도 깊이 있는 그 비주얼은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화보와 함께 실린 인터뷰에서는 엄마이자 가수로서 살아가는 삶의 균형에 대해 진솔하게 털어놓았습니다. 해당 기사와 사진은 공개 직후 SNS에서 수만 회 이상 공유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팬들은 이 시대 진짜 어른의 품격, 보는 것만으로 위로가 되는 존재라며 뜨거운 응원을 보냈습니다. 정미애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중장년 여성들의 자존감과 취향을 대변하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화려하거나 노출이 아닌 절제된 세련미를 통해 나이 들수록 더욱 깊어지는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그녀는 다수의 국내 브랜드에서 따뜻하고 우아한 여성상을 대표하는 광고 모델로도 활약 중입니다.
그녀의 조용하지만 깊이 있는 영향력은 트로트를 넘어 한국 여성 문화 전반에 안정감 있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정미애는 덜어냄의 미학으로도 충분히 빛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존재입니다. 8위. 김연자, 무대 위의 찬란한 빛, 시대를 초월한 패션 선구자. 김연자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무대 패션의 살아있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인물입니다. 1980년대부터 지금까지 이어진 그녀의 스타일은 늘 대담하고 독창적이었습니다. 황금빛 벨벳 정장, 반짝이는 메탈릭 드레스, 어깨를 과감히 강조한 파워 숄더 재킷 등은 김연자만의 무대 룩을 상징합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하나의 작은 패션쇼였고, 관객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닌 시각적 퍼포먼스를 함께 경험했습니다. 이러한 스타일의 정점을 보여준 대표적인 순간은 연말 특집 무대에서 아모르 파티를 부를 때였습니다. 이날 그녀는 전신이 반짝이는 메탈릭 드레스를 입고 등장하여 무대 전체를 환상적인 분위기로 물들였습니다. 공연 직후 그녀의 의상은 주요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내렸고, 여러 연예 뉴스 사이트에서는 트로트를 빛의 축제로 만든 여왕, 김연자, 무대 위에서 또 하나의 시대를 열다과 같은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김연자의 스타일은 후배 세대에게도 깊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아이돌 가수들이 아모르 파티를 커버할 때마다 윗머리를 부풀린 가발과 반짝이는 드레스를 입고 그녀를 따라하는 김연자 스타일을 재현하는 것이 하나의 전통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김연자가 단순한 복고적 상징이 아닌 나이와 상관없이 무대를 즐기고 자신을 표현할 수 있다는 철학을 대중에게 각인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나이에 얽매이지 않고 오히려 연륜을 스타일로 승화시킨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김연자는 트로트는 올드하지 않다는 메시지를 몸소 실천해왔으며 지금도 여전히 도전적인 의상과 퍼포먼스로 새로운 세대와 소통하고 있습니다. 김연자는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인생의 빛과 색을 입히는 예술임을 보여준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7위. 조정민, 클래식과 섹시미의 완벽한 조화. 트로트의 비주얼 퀸. 조정민은 트로트계에서 보기 드문 클래식 플러스 섹시의 미학을 정립한 아티스트입니다. 클래식 피아노를 전공한 탄탄한 음악적 기반 위에 세련되고 대담한 비주얼을 더해 독보적인 무대 스타일을 구축해왔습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시선을 끌기 위한 외형을 넘어 음악적 품격과 패션 감각이 조화된 하나의 예술로 받아들여집니다. 조정민의 시그니처 스타일은 1980에서 90년대 디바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습입니다.
반짝이는 시퀸 원피스, 깊게 파인 슬릿 드레스, 풍성한 퍼 코트와 롱 글로브 등 고전적인 할리우드 글래머를 연상케 하는 의상은 그녀를 비주얼 트로트 퀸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스타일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나며 관객의 시선을 압도합니다. 그녀의 스타일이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순간은 MBC 예능 복면가왕에 출연했을 때였습니다. 검은 시퀸 드레스의 브이넥 라인, 그리고 롱 글로브로 완성한 클래식한 룩은 다수의 시청자들로 하여금 발라드 가수 혹은 뮤지컬 배우라고 착각하게 만들 정도였습니다. 정체가 밝혀진 이후 각종 포털에서는 조정민 원피스, 트로트 세련된 스타일과 같은 키워드가 상위에 오르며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조정민의 패션은 단순히 개인 스타일을 넘어서 30에서 40대 여성들에게도 실질적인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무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통적이고 보수적인 이미지에서 벗어나 성숙하지만 과하지 않은 섹시함을 구현하며 여성 관객들의 워너비 스타일로 떠올랐습니다. 동시에 공연뿐만 아니라 방송과 화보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도 세련된 스타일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조정민은 시청각적으로 모두 완성도 높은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시각적 매력까지 한 단계 끌어올린 인물입니다. 그녀의 존재는 트로트가 클래식하면서도 대중적일 수 있음을 증명하는 하나의 상징입니다. 6위. 전유진, 트로틴 룩의 창시자, 10대와 트로트를 잇는 다리. 전유진은 트로트는 중장년 음악이라는 고정관념을 깨고 10대와 20대 팬층을 트로트로 끌어들인 대표적인 차세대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무대 스타일은 단정하면서도 사랑스러운 학원물 주인공 이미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셔츠, 가디건, 체크 플리츠 스커트와 같은 교복풍 아이템은 그녀의 청순한 이미지와 잘 어우러지며 자연스럽게 트로틴 룩, 티아로틴 룩 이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전유진은 무대에서도 꾸준히 파스텔 계열 의상이나 작은 꽃무늬가 들어간 원피스를 착용하며 발랄하면서도 안정적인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패션은 마치 웹드라마 속 여주인공처럼 대중에게 친근하고 따뜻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나 어린 나이에도 무대 위에서는 완벽한 프로페셔널의 면모를 보여주어 소녀다운 비주얼과 성숙한 무대력이 공존하는 보기 드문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가장 화제를 모은 순간은 그녀가 고향 중학교 축제에 초청되어 무대에 올랐을 때입니다.
전유진은 고등학생 시절을 연상시키는 교복풍 스타일로 무대에 올라 관객들의 향수를 자극했습니다. 이 영상은 SNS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어 이틀 만에 조회수 100만 회를 돌파했고 10대 여성 커뮤니티에서는 전유진 스타일 따라잡기, 교복 룩 코디 레퍼런스 등의 게시글이 다수 올라왔습니다. 이로 인해 전유진 스타일이라는 키워드가 주요 포털의 패션 트렌드 키워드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전유진은 10대 전용 패션 잡지 세시틴, CC틴의 커버 모델로 발탁되어 트로트계의 티니돌, 티나이델 이라는 수식어를 공식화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장르를 보다 캐주얼하고 세련되게 바꾸는 데 앞장서며 젊은 세대와 트로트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한 신예를 넘어 트로트의 세대 확장을 상징하는 얼굴입니다. 그녀의 존재는 트로트가 나이 드는 음악이 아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대중음악임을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5위 은가은 록 스피릿과 복고 감성의 융화, 트로트계의 반항아. 은가은은 트로트 장르 안에서 가장 강렬하고 자유로운 스타일을 구축한 아티스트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 이미지에서 과감히 벗어나 록 스피릿과 복고 감성을 결합한 독특한 비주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가죽 재킷, 찢어진 청바지, 메탈릭 프린지 드레스 같은 아이템은 그녀의 무대에서 자주 등장하며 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닌 은가은만의 트로트 아이덴티티로 자리 잡았습니다. 무대 메이크업 역시 그녀의 강점을 잘 보여줍니다. 스모키 아이 메이크업과 톤 다운된 립 컬러, 그리고 은은한 애쉬 계열로 물들인 웨이브 헤어는 최근 그녀의 뮤직비디오나 방송에서 꾸준히 보여지는 시그니처 스타일입니다. 이는 트로트 무대에서도 록 페스티벌이나 힙합 무대 못지않은 에너지를 뿜어내며 그녀를 트로트계의 반항아로 만든 요소입니다. 그녀의 스타일이 가장 큰 화제를 모은 무대는 KBS 불후의 명곡 출연 당시였습니다. 이날 은가은은 블랙 시스루 점프슈트에 무릎 위까지 올라오는 롱부츠를 매치한 룩으로 등장해 기존 트로트 무대에서는 보기 힘든 강렬한 카리스마를 선보였습니다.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트로트판 제시 등장, 트로트도 이렇게 힙할 수 있다니와 같은 반응이 쏟아졌고 클립 영상은 단기간 내에 수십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은가은은 스타일만큼이나 음악에서도 개성을 드러냅니다. 전통 트로트 창법에 록 보컬의 파워풀함을 더한 그녀의 무대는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를 색다르게 인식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은가은은 스트리트 패션 브랜드 KS와 NA 등으로부터 협찬을 받은 바 있으며 이는 그녀가 Z세대와 패션 업계에서도 주목받는 인물임을 증명합니다.
은가은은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 그 이상입니다. 그녀는 트로트가 고정된 이미지에서 벗어나 개성있고 진취적인 음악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트렌드세터이자 도전자입니다. 4위. 양지은, 단아함과 세련미의 조화, 현대 한국 여성의 표본. 양지은은 단아하고 세련된 이미지로 현대 한국 여성의 표본이라는 별칭을 얻고 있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녀의 스타일은 화려함보다는 절제된 우아함에 가깝습니다. 블라우스와 미디 스커트, 파스텔 컬러의 재킷이나 셋업 수트 등 깔끔하고 조화로운 스타일링은 그녀의 따뜻한 인상과 잘 어울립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는 레이스나 새틴 소재를 활용한 슬림핏 롱 드레스를 즐겨 입으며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를 완성합니다. 이러한 패션 감각은 무대 밖에서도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에서 열린 팬미팅에서의 스타일은 일상 속 이상적인 데이트 룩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이날 그녀는 화이트롱 원피스에 베이지색 가디건을 매치한 심플한 코디로 등장했는데 따뜻하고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해당 사진은 SNS를 중심으로 빠르게 퍼졌고 봄 데이트 룩 교과서, 청순한 며느리상 완벽 구현이라는 반응과 함께 스타일 따라잡기 게시물들이 연이어 올라왔습니다. 양지은의 패션은 단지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안정감과 신뢰를 상징하는 이미지로 작용합니다. 이 때문에 중장년 여성층은 물론 어머니 세대의 팬들에게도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이상적인 며느리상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대중의 이상적 가족 이미지 속 따뜻한 딸 같은 존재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미지 덕분에 그녀는 다양한 브랜드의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수오미, 소메, 보니, 버니, 모조에스핀, 모조어스, 파히니 등 여성 컨템포러리 브랜드에서 공연 의상을 협찬했으며 최근에는 지역 한복 진흥 캠페인의 모델로도 활동했습니다. 부드러운 이미지와 단아한 미소가 전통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양지은은 절제된 스타일로 트로트의 고급스러움을 상징하는 동시에 시대가 바라는 여성상과 자연스럽게 맞닿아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는 조용하지만 뚜렷하게 트로트 무대에 정제된 아름다움이라는 가치를 더하고 있습니다. 3위. 김다연, Z세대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 스쿨 아이돌 룩의 정석. 김다연은 트로트계의 Z세대 아이콘으로 떠오른 신예 스타입니다. 미스트롯 2 불을 통해 얼굴을 알린 그녀는 단순히 어린 나이로 주목받는 것을 넘어 세련되고 사랑스러운 스타일로 또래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대표적인 스타일은 스쿨 아이돌 룩으로 불립니다. 베이비돌 원피스, 리본이 달린 화이트 블라우스, 파스텔 플라워 드레스 등은 무대 위에서 그녀만의 상큼하고 귀여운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서울예술고등학교에서 열린 공연에서 그녀가 선보인 스타일은 그 매력을 극대화했습니다. 핑크색 니트, 주름치마, 메리제인 슈즈로 완성한 코디는 K-팝 아이돌 못지않은 러블리 무드를 자아냈고 관객들 사이에서는 트로트를 부르는 학원물 주인공 디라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그녀는 전통 장르인 트로트를 가장 현대적이고 친근한 방식으로 해석해낸 대표적인 Z세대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교내 축제에서도 입증되었습니다. 부산에서 열린 학생 예술경연대회에서는 참가한 여성 그룹의 3팀 중 2팀 이상이 김다현 스타일의 의상을 입고 트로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는 단지 패션 모방을 넘어 트로트에 대한 젊은 세대의 인식 자체를 바꾸는 계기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그녀가 착용한 제품과 유사한 스타일의 아이템은 핑키지, 체리빌 같은 10에서 20대 대상 로컬 브랜드에서 매출 급증을 이끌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김다현은 2024 서울 패션위크에 트로트 가수 최초로 공식 초청되어 K-팝 아이돌들과 함께 프론트로에 착석하며 패션계에서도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트로트계의 인형이라는 별명답게 귀엽고 정갈한 이미지로 광고계와 SNS에서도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김다현은 귀여움과 세련미, 전통과 트렌드의 경계를 유연하게 넘나들며 트로트를 Z세대에 가장 자연스럽게 녹여낸 아티스트로 평가받습니다. 그녀는 이제 젊고 예쁜 트로트의 대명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2위. 홍진영 섹시하고 트렌디한 무대 예술의 선구자. 홍진영은 트로트를 섹시하고 트렌디한 무대 예술로 끌어올린 대표적인 아이콘입니다. 그녀는 단지 노래만 잘하는 가수를 넘어 무대 위에서의 스타일링과 퍼포먼스를 통해 하나의 브랜드가 된 인물입니다. 2010년대 초반 사랑의 배터리 활동 당시 퍼플 시킨 점프슈트를 입고 등장한 그녀는 섹시 트로트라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며 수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스타일은 전통성과 과감함이 공존합니다. 대표적으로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는 크롭탑 형식의 개량 한복 상의에 허벅지 트임이 깊게 들어간 스커트를 매치하여 한국적인 정서와 서구적인 섹시미를 동시에 표현했습니다. 홍진영은 이를 통해 트로트도 매혹적일 수 있다는 인식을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그녀의 스타일이 대중적으로 가장 큰 반향을 일으킨 순간